근데 저 같은 경우는 얘를 먹을 때 그걸 좀 줄이기 위해서 어떻게 먹냐, 얘를 쪼개 먹는 거죠. 쪼개 먹는데 빛이 차광이 되고 온도만 정확하게 유지할 수 있는 병이 있다면은 그 병에 얘를 탔다고 해서 우리가 먹을 때 산화된 비타민C를 먹을 걸 걱정하면서 먹을 정도가 절대 아닙니다. 이걸 걱정해가지고 그거는 안 된다고 얘기하면서 한꺼번에 썰어 넣는 게 과연 맞느냐, 저는 그게 더 틀렸다고 보거든요. 그러니까 제대로 이해를 하고 사고를 하셔야지. 그렇다면은 여러분이 병원에 가서 수액 맞을 때 생각해 보세요. 누워가지고 한 시간 이상 맞을 건데 그럼 한 시간 동안에 산화된 비타민C 맞겠네요? 그렇게 먹는 게 두려울 정도라면은 맞는 것도 똑같아요. 그래서 제가 차광을 해놓잖아요. 비타민C 수액 맞을 때 차광병을 쓰거든요. 그 이유가 햇볕이 들어가서 빛이 들어가서 이런 백열등에서 자외선이 나오기 때문에 이것들이 빛이 들어가서 산화될까봐 그것도 좀 막겠다고 차광을 하지만, 그래도 라인을 타고 내려가는 거는 그거는 산화가 안 될까요? 내려가는 동안에 그렇게 손 떨면서 우리가 맞아야 될 정도는 아니기 때문에 경구제도 차광만 잘 되고 온도만 시원하게 잘 조절이 된다면은 여러분이 먹는 그 두세 시간 동안에 나눠 먹는 동안에는 산화되는 거 걱정하면서 먹을 정도가 절대 아닙니다.